현재 이제 지원주택에 이미 상당수가 이제 나가서 살고 계신데 그 지원주택이라는 것이 장애인들을 위해서 특별히 설계된 주택은 아니죠. 이 탈시설 사업이 장애인들이 이제 사회에서 비장애인들과 함께 이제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그리고 사회 일원으로서 건강하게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목표를 가지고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시죠.
예.
이게 뭐 시설 폐지 또는 그 장애인들을 시설 밖으로 무조건 밖에서 살게 하겠다, 이게 목표는 아닌 것이죠.
예, 그렇습니다.
그렇다면은 이 장애인의 복지 증진이 목표라면은 무엇보다도 장애인 본인이나 또는 가족의 선택권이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장관 의견 어떠십니까?
예, 맞습니다.
지난번에도 보여드렸습니다만 이천이십 년에 보건복지부의 그 탈시설 로드맵 관련해서 한국장애인개발원에서 한국갤럽에서 의뢰한 장애인 거주시설 전수조사 결과 알고 계시죠? 이만 사천 명 정도 이제 우리나라 한 육백여 개의 저 시설에 있는 장애인들을 전체 전수조사했는데 그 중에 이제 의사소통이 가능해서 답변할 수 있는 인원이 약 전체의 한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것으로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중에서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시설에서 나가고 싶다고 했고 나머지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그렇지 않다 이렇게 답변한 내용 알고 계시죠?
예, 알고 있습니다.
보통 이런 정도의 조사 결과라면은 지금 그 탈시설 장애인 지역사회 자립 로드맵에 보면은 이십사 년까지 시범 사업을 하고 이십오 년부터 단계적으로 이제 본사업 실시하고 사십일 년에는 스물네 시간 요양 돌봄이 필요한 약 이천이백 명 정도만 시설 거주할 것으로 예상된다. 이렇게 지금 로드맵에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육천 명 정도는 그대로 시설에 있기를 원한다는 응답을 했고 또 전체 약 칠십 퍼센트 정도는 아예 의사소통이 안 되는 분들이었는데 이런 여론조사 결과를 근거로 어떻게 이천이백 명 정도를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시설 밖에서 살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그러한 계획을 수립하게 됐는지 그게 좀 의문스럽습니다.
제가 전에 그 국감 이 일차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시설에서 나오셔가지고 지역 기반에서 어, 자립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기본 목표인데, 그거와 관련된 로드맵은 아, 그날 참고인도 정반대 의견을 내셨던 것처럼 여러 가지 요인을 이제 잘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범 사업의 결과를 토대로 저희가 로드맵 수정이 필요하면 수정을 하고 또 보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예, 그 당시에도 지적한 바와 같이 이 로드맵 작성에 이제 주도적으로 관여했던 민관협의체에 사실은 그 시설거주 장애인이나 가족들의 의견 반영할 수 있는 시스템이 안 돼 있었다라는 것은 지적해드렸고요.
예, 말씀. 예.
앞으로 하여튼 로드맵 사업 시행하시면서 적절히 뭐 수정을 하시겠다니 다행입니다.
네.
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사업 관련해서 거주시설 재소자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중증 발달장애인이신 건 맞죠?
네.
그렇다면은 현재 이제 지원주택에 이미 상당수가 이제 나가서 살고 계신데 그 지원주택이라는 것이 장애인들을 위해서 특별히 설계된 주택은 아니죠.
예. 예. 뭐 그렇습니다.
아마 대부분 일반 그 공동주택을 매입하거나 임대해서 그 시설을 약간 좀 개조해 가지고서 저 지원주택으로 제공하고 있는 것을 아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.
예. 기존 주택을 개량을 해서, 예.
네. 거기에 그 개개인의 장애인들의 특성에 맞는 뭐 설계 기준이나 규격 이런 것을 가지고 있나요?
예, 기존 주택을 매입을 해서 장애인 특성에 맞게 이제 좀 개량을 하는데 원래 지어진 그 구조상 완벽하게 장애인을 위해서 개량은 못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어쨌든 하여튼 그 지원주택이 장애인들이 편의나 안전에 적합한지 여부에 대해서 계속 좀 점검하시고 거기에 대해서도 관심 가져주시고요.
예. 네. 알겠습니다.
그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장애인들이 생활 지원입니다. 활동 보조도 하고 필요한 분들은 치료도 해드려야 되고 급식, 그다음에 청소, 세탁 이런 여러 가지 사업들이 이제 시설에 있을 때와는 달리 개개의 그 사업들이 이제 진행될 텐데요.
네. 네. 아,
이 전체적으로 누가 컨트롤합니까?
보건복지부에서 하고 있죠.
보건복지부 직접 하진 않으시잖아요.
아, 저희가 이제 기본 틀을 해가지고 중앙정부에서 할 수 있는 것은 하고 있는데요. 어, 최중증 발달장애인은 이십사 시간 돌봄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, 그다음에 일반 발달장애인 분들에게는 어, 낮 활동 서비스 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
네. 근데 어쨌든 그게 사실은 어, 시설에 있을 때는 좀 단체적으로 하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쉬운데 개별 주택에 있을 때 관리하기 쉽지 않습니다.
예. 네. 네, 맞습니다.
어, 그리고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기를 바라지만 인권 침해 사례도 있을 수 있고 또 이 지원 사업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결국은 시설에 있는 것보다 못한 서비스를 받게 될 우려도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좀 종합적으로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한 좀 대책을 세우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방안이 있으시면 우리 의원실과 좀 공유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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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말씀하신 건 다 시범 사업을 통해 가지고 그 결과를 예, 평가를 해 가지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. 예. 그러니까 탈시설 자체를 너무 이제 목표로 삼지 마시고 장애인들을 위한 것이 뭔가에 대한 초점을 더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